가만! 컴슈슈. 오랜만에 시내에 나왔어요. 시내에 나올 때는 준비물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배고픔. 배고픔 준비하셨냐고요? 아, 배고픔. 저기요, 허기짐이라도.
아직 죽지 않았네. 쪽지를 주네. 초대장. 아직 죽지 않았네.
아니, 인양반이 사람 있는 곳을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모든 걸 다 쪽지로 알고 계시네.
아이고. 편지 아니야, 편지.
이거 찌라시야, 찌라시. <laughs> 행운의 편지, 행운의 편지. <laughs> 아, 맛있겠다. 뭐 먹지?
골라보세요.
<gasps> 너무 많아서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배고파요.
우리 잘못 시킨 것 같아.
오, 왜?
다 큐브 먹어.
아, 진짜 아니야.
아니야?
어, 괜찮아.
스테이크덮밥,
맛있겠다. 우와,
피자.
아, 맛있겠다. 우와, 밥에다가 고기에다가 와사비 올려서 양파까지. 와, 맛있다. 아, 피자 맛있겠다. 와, 맛있다. 아, 탁월해. 아주 좋아. 아, 이제 또 밥을 먹어야 돼요. 한 입 한 입 사이좋게. 아, 와사비, 또 피자. 피자, 피자. 이것도 따끈하니 맛있구만. 역시 조리해서 바로 먹어야 돼. 오빠 차례야, 내 차례야? 한 입 한 입씩 먹는 거 아니야?
난 이미 차례를 잊었네.
아, 진짜?
많이 드시게.
내 이거 아무래도 안 되겠네. 하나 더 시켜오게. 너무 맛있어. 너무너무 맛있어요. 역시 고기구먼. 아유, 적절한 페페로니가 아주 맛있구만. 내가 저기 뭐 빵 하나 봐둔 게 있어. 그거 먹으러 갈 거야. 하나만 더. 역시 시내 나올 때는 배고픔, 허기짐. 왔어, 왔어. 물은 사치야.
너무너무 배고파요.
<laughs> 먹었잖아.
여기는 다 사주셔야 해요. 이제 두 개밖에 안 먹었어요.
쉬었다 먹어. 쉬었다 먹어.
빽다방에 이따만한 마들렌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거기 가려고요. 자네 혹시 백종원이라고 아나? 그분께서 말이지 또 굉장히 혁신적인 마들렌을 또 개발을 하셔가지고 가보자. 마들렌 지금 있어요? 네. 아, 그러면 이거랑요. 네.
그건 뭐야?
아.
내게 주는 선물.
아, 내가 나에게 주는 거야. 나에게 주는 선물. 아니, 의정부는 굉장히 핫한 곳이구먼. 사람이 이렇게 많아. 너덜너덜 한 2시간 만에. 오, 엄청 커. 이거 먹고 좀 쉬었다가 다시 던전 입성할 거예요. 아, 너무 힘들어. 아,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조금 조용한 장소로 자리를 좀 옮겨왔어요. 이걸 먹기 위해서. 아, 그리고 이거 너무 궁금했어요. 와, 맛있는 냄새가 나요. 이렇게 큰데 맛있으면은 반칙. 되게 퍽퍽할 줄 알았는데 되게 촉촉하네. 이건 마치 보노보노의 조개 껍질 같이 생겼어요. 맛있다. 아유, 이거 뭐 순삭이구만. 너무너무 맛있어.
무슨 맛이야?
마들렌 맛.
<laughs>
미미님은 배가 아파서 못 먹는다고 하여 제가 다 먹습니다.
내가 배가 아프다고? <laughs> 담배 멀쩡한데.
아, 왜 맨날 거짓말하세요?
제가요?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내가 어이가 없네.
와. 다시 던전에 입성합니다. 결의를 다지고 준비됐습니까?
다크가
다시. 네?
다크가 갑자기 내려와.
괜찮아. 괜찮아. 우린 할 수 있다. 가자. 어머.
자, 여기다가 간장 요래요래 또 빼줘.
쫄깃쫄깃.
쫄깃쫄깃. 날이 쌀쌀할 때는 역시 어묵이죠.
아니, 여기까지 나와서 기어코 먹은 게 오뎅이라니 정말 실로 놀랐다. 굉장하군.
저에게 시간이 필요합니다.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놀 줄을 몰라서.
퇴각.
어?
퇴각.
어?
퇴각.
퇴각! 퇴각하라. 다시 도전한다. 아, 무턱대고 시내에 나왔다가 정말 기 쪽쪽 빨리고 들어갑니다. 맨날 보던 동네에서만 있다가 여기 오니까 너무 뭐가 많아서 방대하니까 더 뭘 못하겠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지금 멘붕. 오뎅 먹고 집에 갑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10,000원 버스를 타보는 것.
이러고 한 시간을 가야 된다는 게 실로로 <laughs>
1시간 걸을래? 서서 버스 탈래?
서서 가겠습니다.
아, 네네.
죄송합니다. 내가 특별히 선물을 준비했어.
뭔데?
행운의 편지.
몇 명한테 보내야 되는데?
7명.
7명한테 보내야 돼? 아, 제가 여기서 짜장면 배달은 처음인데요. 너무 궁금해요. 기대된다. 오빠 뭐 먹을 거야?
난 간짜장.
나도 간짜장. 아, 여기 짜장면 배달하려고 하는데요. 그 간짜장 2개요. 네. 오, 주문을 성공했어요. 떨려. 언제 오지?
<laughs> 혼자 잘 논다 너.
저 시계 없어요.
<laughs> 혼자 잘 논다.
저 여기 시계 그려주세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애플워치로.
애플워치.
네네. 같이 봐야 합니다. 진짜 시간은 여기 나오기 때문이죠. 언제 오냐?
주문한 지 1분도 안 지났어. <laughs> 좀 기다리세요.
빨리 오세요. <laughs> 자, 봐봐.
빨리 오래.
기다림에도 미학이 있어. 어? 이 아저씨를 기다리는 자세.
그 낚시꾼들의 마음 같은 거지. 입질을 기다리는. 그렇지. 언제 오냐 아저씨. 언제 금방 와. 놓치면 안 돼. 아저씨가 계속 기다리고 있어.
혹시 술 드신 거?
아니,
술 한 잔?
저 요즘 그런 오해 많이 받는데, 아, 그런 거 아닙니다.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이고. 설마.
차 타고 오셨어.
설마. 야.
설마 설마 했는데 오토바이가 아니라니. 허를 찔렀다. 누구세요? 얼마예요?
14,000원.
기다려봐. 아, 또 짜장면을 맛있게 먹는 방법. 이렇게 해야지 맛있다고. 자,
아이고.
뭐가 나왔나 보면서 에피타이저 때리는 거야. 간짜장. 자, 이제 비벼주세요. 맛있겠다.
이게 또 고춧가루를 살짝.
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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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진짜 제대로야. 와.
음.
아, 찾았네. 드디어. 아, 이거지.
음.
짜장면을 맛있게 먹는 방법. 이사를 갈 때 먹으면 돼요. 근데 이사를 갈 수 없잖아. 갑자기.
<laughs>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깔아놓고 먹는 거예요. 아, 맛있다. 와, 이 집 됐네, 됐어. 보통 오토바이로 오시는 줄 알았거든요. 차를 타고 오시더라고요. 아, 느낌이 달랐어. 거기서부터 아. <laughs> 한 입만 먹어보자. 여기 아까 고춧가루 안 넣어서 더 맛있을 것 같아.
똑같은 거야.
아니야. 생긴 게 여기 더 촉촉 윤기가 잘잘잘 흐르는 것이 요르요르요르.
똑같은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번 먹어보자. 너 모르는 일이야. 모든 건 길고 짧은 건 대봐야 알지. 잠깐만 갖고 있어봐.
내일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달라, 달라. 오, 장난 아닌데? 이렇게 또 단무지와 함께 디저트를 먹었으니까 이제 뭘 먹어야겠어? 뭐래? 우리가 에피타이저를 먹었으니까 이제 본식을 먹어야지. 케이크 먹으러 가자. <laughs> 이거 먹을 거예요, 이거. More than cookie and cream. 아, 인양반 이거 또 입었네, 또 입었어. 그거는요, More than cookie는요? 네. 아이고.
뭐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아무것도 없네.
오는 날이 장날.
그 뭐지?
가는 날이 장날.
아, 가는 날이.
실패.
<laughs> 화났다. 화났다.
나 오늘 일찍 나왔거든? 아, 멘붕. 어디 가지? 어떡하지? 오늘 그럼 먹고, 오늘 파리바게트 먹고 내일 또 먹자. 아닌가? 모르겠다.
혹시 사장님하고 짰니?
왜?
파리바게트 먹고 내일 또 먹으려고.
가다.
<laughs>
아, 왜 자꾸 켰어? 기분 안 좋아 죽겠네.
대치 좀. 드세요. 안 먹을 거야?
모르겠어.
아, 이거 먹을 걸로 일어난 애가 아닌데, 멘붕이가.
전의를 상실했다. 지금 완전 멘붕이에요. 아, 제가 이런 보통은 생각이 별로 없는데, 아, 안 되겠어요. 일단은 당을 채워서 기분을 좋게 만든 다음에 두뇌 회전을 돌아가게 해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먹고 말 거야.
모르. <laughs>
뭐든 내가 지금 이게 먹태줄이 꼬이면은 그 다음부터는 멘붕. 이러면 안 돼요.
아, 이런 모습 처음 봤어.
왜?
뭔가, 어떻게 할지 모르는, 아, 예민해졌어, 좀.
거였다.
괜찮아, 괜찮아.
일단은 당을 채운 다음에
여유, 이럴 때일수록 여유롭게. 자.
투썸이 나한테 미치는 영향. 투썸 케이크 없어서 나한테 미치는 영향. 회를 먹으러 왔어요. 갑자기 가쁜 회. 인생은 그런 거지. 광어회. 이야, 좋구만.
내가
살얼음이 이렇게.
단 거를 먹고 싶다 그랬는데 왜 갑자기 회를.
술이 달지. 술이 달아.
아, 다네 달어. 광어 시켰어요. 광어 2인으로 맛있겠다.
요거 먼저 드세요. 지느러미.
이 친구 먹을 줄 아시는구만. 진정한 어른은 소주를 먹는 거지. 회는 소주. 아, 내 이럴 줄 알았어. 술이 달아. 달달구리가 땡긴다 싶을 때는 술을 드시면 돼요. 제가 투썸한테 시련을 당해서 그래요.
마셔, 마셔. 괜찮아, 괜찮아.
아니, 제가 원래는 투썸 케이크와 함께 이 구독자 10,000분을 기념을 하려고 했는데, 이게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속상해가지고 그래서 술을 마시게 됐어요. 속상한 마음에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미미님 나와주세요.
<laughs>
미미님을 모셨습니다.
집에 가고 싶어요.
괜찮아. 자, 술 한잔해. 아유, 나는 잔이 비었잖아. 잔이 비었잖아. <laughs> 웃기만 해. 말을 해, 말을! 왜 이래? 아유, 제가 아주 그냥 혼자 따라 마셔야 돼요, 이거. 아유. 오늘의 게스트쇼는 여기까지. 가만! 아주 그냥 광어 2인을 가지고 그냥
저희 돈 많이 벌어서
우럭도 먹고 싶습니다.
되게 나는 참치 생각했는데.
<laughs>
한잔 마시고 해. 뭔가.
제가 Q&A를 진짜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게 뭔가 이게 아직은 마음의 준비가 안 돼가지고 좀만 더 여러분들이 슈슈 코인을 탄 이상 조금만 더 존버해 주시기를 기다립니다. 제가 이게 아, 마음의 준비가 너무 안 됐어요. 네. 아, 이게 뭔가 되게 막 굉장하신 분들만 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Q&A는 저는 아직은 그냥 너무 그냥 일반적인 사람인데 저를 많이 궁금해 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면서도 뭔가 너무 많은 관심이 너무 좋으면서 이게 처음 받아보는 이 관심이 너무 감사한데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그런 거 있죠. 뭔 말인지 알지? 만면 감사합니다. 그래 안 그래?
그래. 아유, 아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투썸이 누구야? 투썸이 누구야? 기분 겁나 좋구만. 아주 좋아. 기분이 좋아. 투썸 나오라 그래.
조용히, 조용히.